안녕하세요, 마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와이제이 요요클럽에서 다시 새로 입고한 이 베가몬트, 이렇게 돼야 되죠? 베가몬트를 구매를 하였습니다. 네, bimetal 요요고요. 이 요요가 다시 새로 입고를 하면서 세일을 하게 되어서 네, 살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어, 베가몬트라고 M 로고가 새겨져 있고 축이 튀어나왔네요. 오! 그리고 bimetal은, bimetal의 뜻은 두 가지 이상의 금속을 합쳐서 만든 요요를 뜻합니다. 네. 그리고, 어, 그리고 미들 사이즈고요. 미들 사이즈고, 음, arm 쪽에 보면은 이렇게 피오엠 소재에, 네, 피오엠 소재가 이렇게 둘러져 있어가지고 슬립 로스가 안 걸린다고 합니다. 보시면 베가몬트. 그리고, 어, 안쪽하고 바깥쪽하고 무게 배분이 비슷해요. 그래서 그거를 이제 좀 붕붕 뜨는 느낌을 보완하려고 이 림을 넣은 것 같은데요. 한번 써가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옷은 와이제이유 클럽에서 새로 나온 옷입니다. 그래서 입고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얘를 한번 돌려가면서 설명해 볼게요. 이 요요가 어, 모든 기술 종목에 적합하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뭐 제가 좋아하는 롤 계열, 어, 이 롤 계열이라든지 뭐 슬랩 계열 기술은 다 버텨준다고 합니다. 어떤 기술이든지 다 얘가 버텨줍니다. 이 식으로 해서 모든 기술을 다 버텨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피처 트릭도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해서 딴, 딴, 딴. 이렇게 보시면 트라이앵글 나오고 탓, 탓 하면은 부러지는 피처 트릭도 잘 되네요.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해서 딱 하게 되면은 이런 피처 트릭, 피처 트릭도 잘 됩니다. 와우! 네, 뭐 잘 됩니다. 슉, 슉. <laughs> 헛! 네, 훅계열 기술도 아주 잘 들어가고요. 그리고 합계열 기술.
이 합결 기술도 아! 네, 합결 기술도 잘 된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또 팝 계열. 네, 팝 계열 기술도 잘 됩니다. 네, 이제 어, 그라인드 계열. 네, 이렇게 그라인드는 잘 되네요. 이제 제가 균형을 잘 맞추면은 네, 이렇게 잘 도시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. 또 이제 어, fingertip을 한번 해볼게요. 네, 이렇게 fingertip도 아주 잘 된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Horizontal. 아이고, 줄 길어서 카메라 맞을 뻔했다. 아이, 무섭다. 당황했어요, 맞을까봐. 자, 이제 뭐 또 뭐 해볼까요? Front. 슉슉슉슉슉슉 슉슉슉슉슉슉. 어, 슬립 로스가 없다 보니까 복잡한 계열의 기술도 잘 되는 것 같아요. 돈, 돈, 어, 슉. 일단 이상 마루고요. 추천 구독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와! 슉.